그러니까 우리가 진화되는 게 아니라 이제까지 했던 그 지식을 입력받는, 그러니까 스스로 거기서 뇌파를 자기가 성장시키고 이러한 가능성은 자꾸 불가능적으로 가고, 어떤 인위적인 그 뇌파 주입된 그 칩이나 기계에 의해서 우린 그것화되는 삶밖에, 그것이 굉장히 열려진 삶 같지만은 굉장히 닫혀진 삶으로 들어가요. 그럼 누가 여러분을 지배하느냐? 그 시스템을 지배하는 사람이 여러분을 지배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그 상처가 났다가도 이렇게 우리 몸의 재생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정상적인 진행 방향은 이 마음을 발전시켜가지고 물질을 극복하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소위 그 불교에서 말하는 신통의 영역이면서 또 그 해탈의 영역이에요. 마음이 물질을 완전히 벗어난다. 그 마음의 영역과. 그게 지금 거꾸로 가는 거야. 거꾸로 가면서 그 시스템 자체가 하나의 뭐가 돼? 벽이 되지. 내가 볼 땐 그래. 5G와 AI가 완성되면은 마지막 지구의 문이 철커덕 하고 닫히면 이 지구는 완전한 감옥이 될 것이다. 한치도 빠져나갈 수 없어요. 여러분의 정보는 모두가 주커버그가 다 가지던가 누군가 가집니다. 특히나 그 여러분이 뭐 사고 이러는 거, 전화한 거, 응? 메시지 보낸 거 다 있잖아. 자기네들이 다 갖다 바치는 거 아니야. 나 누구하고 뭐 만났고 뭐 먹었고 뭐 샀고. 그러니까 자꾸 시스템이 처음에 우리한테 먹이를 던져주고 그걸 사용하게 하고 살살 하나씩 둘씩 사용하다가 철커덕 다 왔을 때 철커덕 하고 닻을 딱 잠가버리면 그 다음에 나와서 변명도 안 할 수도 있어요. 이 얘기를 그러면서 이 얘기를 이제 누가 그 동영상으로 올렸는데 참 그 설득력이 있고 동감이 가는 얘기들이에요. 중국에서 택망이라는 걸 썼답니다. 그 시 주석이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중국은 그 인터넷 제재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중국의 그 시스템을 쫙 깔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구의 상황이 어떤 진행 방향으로 어떤 진행 속도로 가는지를 잘 살펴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그 스마트폰 앱 하나 새로운 거 찍고 음식해서 찍어서 보내면서 친구하고 좋아요 누르면서 웃고 이렇게 나하고 이익이 있는 것만 생각하면 이런 것들이 안 보여요. 그 누군가가 얘기해주면 들을 귀는 있어야 돼요. 응? 근데 일반인들은 보면은 그냥 내가 월급 타다가 그냥 내 생활만 유지가 되면 다른 건 관심이 없어. 좀 어떻게 되는지를 몰라. 그런 사람들은 조용히 그 시스템 속에 순화되어 갑니다. 지금 이렇게 옥외가 무너진다는 거는 이 한 고층 빌딩에 위에서는 저 라운지에서는 막 휘황찬란한 불빛과 음악 소리가 흘러나오고 막 즐거워 죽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밑에 층은 팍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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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지고 있는 거야. 같은 빌딩이거든. 지구라는, 인류라는. 근데 거기도 오래 못 가, 사실은. 여러분 그 엘리시움이라는 영화 있죠? 거기선 그래요. 지네들은 저 하늘 위에 콜로니에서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살아요. 그냥 병이 나도 뭐 무슨 선 하나만 쫙 쥐어주면 금방 나버려, 마술처럼. 거기서 완벽한 천상을 누리며 살고 지구에다가 쓰레기를 던져주면서 그 하층민들을 살게 해요. 이게 남의 얘기일까? 근데 결국 하층이 무너지면 자기들도 못 살거든. 그래서 같이 멸망하게 돼 있어요. 이 탐진치로 가는 사회는 지금 정확하게 탐진치로 가는 사회야. Individual passing, 응? Individual unique가 돼야 돼. 모든 individual이, 개개인이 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크면 크게 발화하고 만개하고 작으면 작게 만개하는 그런 사회가 돼야 돼. 그게 아름다운 꽃밭이 만들어지잖아. 근데 재밌게도 내가 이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뉴스를 보니까 스필버그의 가상현실 미래 이렇게 나온 거야. 표제어가. 내가 막 찾아봤어. 아니나 다를까 이런 영화가 나왔더라고. 레디 플레이어 원. 이건 원작이 있나 봐요. 근데 거기에서 인류의 미래가 어떻게 그려졌냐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슬럼과 같은 빈민촌에 살고 있다. 그들의 희망이란 단지 그 가상현실에 접속해서 그 가상현실을 누리는 것이다. 이랬어.
그게 지금 굉장히 많은 관객을 모으고 있다 그러는데, 사람들, 나는 그런 걸 보면은 그 내용이 재미가 아니야. 그 SF 영화를 시나리오를 쓰는 사람들은요, 소설을 쓰는 사람들은 주파수가 그쪽하고 맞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런 어떤 추리, 현실 세계에서 이런 팩트들을 모아가지고 추리해서 결론 내릴 수 있는 그런 주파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지적 능력이 있는 거죠. 그럼 이 원작자는 왜 그런 디스토피아를 그렸을까? 응? 지금 엘리시움도 그렇고 이 영화도 그렇고 보면은 뭐 미래를 그린 모든 영화가 디스토피아예요. 블레이드 러너도 그렇죠. 완전한 시스템 속에서 개개인은 그냥 무슨 어린애들처럼 그 쾌락만 즐기면서 살아가. 그저 시스템 구조의 최상부 구조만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대로 세상을 움직이면서 산단 말이야. 물건 팔고, 사게 만들고, 그거 쓰게 만들고. 도덕은 무너지고, 인공지능은 사람을 앞서가고, 시스템은 개개인 패싱이야. 그리고 지금 인류 미래는 무엇하고 연결이 되고 있느냐 하면은 가상현실하고 연결이 됩니다. 인간들이 이제 할 일이 없어. 슬럼가에서 빈둥비둥 놀다가 가상현실하고나 접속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여러분, 이 가상현실이라는 게 굉장한 게 아니에요. 뭐 신기한 것 같죠? 그거를 구글 안경 끼고 뭐 맛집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그거 보는 게 그렇게 신기한가? 응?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이 인간이라는 삶도 자기의 그 어떤 업성이 투사된 다섯 감각, 여섯 감각 기관을 통해서 투사된 그 세상을 보는 마야라고 그랬잖아요. 부처님께서 마야. 실존하지 않는 세계란 말이야. 가상세계예요. 인간이라는 드림이지 말하자면. 응? 인간이라는 꿈이야. 그런데 가상현실 속으로 인간들을 몰아붙인다는 건 인간이라는 꿈 속에서 또 하나의 꿈을 꾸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머릿속에다 주파수를 맞춰가지고 그 안에서 뭔가가 일어나게 만들어요. 그 꿈을 좀 더 능동적이고 뭐 좀 원하는 방향으로 꾼다 그럴까?
그러나 꿈에서 깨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다시 현실에 나와서 밥을 먹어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몸도 잘하면 닦아줘야 되고, 그렇잖아요. 가상세계는 능동적인 꿈에 불과해. 그게 특별할 게 하나도 없어요. 바로 이런 영화가 있었죠. 인셉션. 꿈속에서 꿈으로 들어가. 근데 현실 속에서는 그건 가능하네. 무의식에서 그렇게 깨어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깨면 그냥 그 꿈은 깨게 돼 있어. 근데 거기서 한 번 더 들어가 뭐 님보라 그러나? 거기서 못 깨어난다 그러잖아. 여러분이 그 님보와 같은 상태에 떨어지는 거예요. 점점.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회 구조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알아야 돼. 그리고 구글이 그렇게 계획을 세워놓으면 거의가 일어나고 이루어지고 있어요. 모른 척 할 때가 지났어요. 이제는. 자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알아도 뭘 어떻게 하지? 일단 자각해야 합니다. 그래 사람들은 거기까지만 알려줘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부처님 말씀이 이제 실용성을 가진다는 거예요. 출구. 출구는 붓다의 가르침밖에 없어. 지금이야말로. 이 오계가 무너지고 또 저쪽 기독교의 십계명이 무너지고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 이전, 붓다 이전으로 돌아가요. 붓다 이전에는 어땠느냐? 자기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막 동물들을 죽여서 제사를 올립니다. 제사를 올리면 그 연기를 하늘에서 받아서 자기 소원을 이루어진다. 그래요. 택도 없는. 그래서 부처님께서 제1계를 말씀하셨죠? 응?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지 말아라. 왜냐하면 인과적으로 볼 때 자기 생명이 줄어들어. 그리고 자기 몸에 상처가 많이 생겨. 그리고 또 기독교도 응? 거기도 있잖아요. 남의 집 부인을 탐내지 말아라. 남의 집을 탐내지 말아라. 그러면은 이 오계나 이런 그 윤리가 무너지고 도덕이 무너지면은 어떻게 되느냐면 붓다 이전, 예수 이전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붓다나 예수의 가르침이 당연한 세계에 태어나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내가 보니까 아, 이게 당연하지 않은 거구나. 이것도 우리 인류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낸 문화의 유산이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없는 세상도 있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 남방 국가에는 부처님 말씀을 유지 보존하는 게 어떻게 보면 깨달음보다 더 중요한 사명이었어.
내가 인셉션 얘기했지만 거기 나중에 지금 보니까 그 배우가 디카프리오더라고요. 디카프리오가 그런 얘기를 했어. 어? Do not take for granted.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구 자원 보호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인데 이 지구를 당연한 것으로 그냥 받아들이지 말아라. 보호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러면서 나도 오늘 이 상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 이랬어요. 우리도 붓다나 예수의 그런 가르침을 그것이 그러한 가르침이 나오면서 기본적인 도덕이 정립이 된 거예요. 인간 세상에. 그 기독교에도 봐요. 그 뭐 소돔과 고모라든가 바벨탑이라든가 인간이 막 쾌락을 향해서 치솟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가르침을 인류의 유산, 응? 붓다, 예수, 또 그 도가사상, 노자, 공자, 맹자, 장자 이런 거 뭐 장자의 응? 나비꿈 이런 거 얼마나 즐기면서 살았어요. 응? 그런 것은 골동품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전린성왕과 기세경에 보면 도덕이 사라진다. 비도덕이 도덕이 되고 도덕이 비도덕이 되는 시대가 온다. 그랬어요. 이거는 뭐야? 한 세기가 넘어가는, 응? 한 월드 사이클이 넘어가는 지점이에요. 여러분 이런 걸 자각을 해야 합니다. 일단 자각을 해야 해요. 그러면서 자각을 하고 그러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
그러면 여기서 결론적으로 마무리를 하자면 내가 왜 이렇게 길게 이야기를 이어왔는가 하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처한 상황을 보여주기 위해서이다. 앞으로 다가올 세상은 앞서 언급한 레이 커즈와일 같은 사람이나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만들어가고 있는 세상이다. 레이 커즈와일은 구글 엔지니어링 이사로 2045년이면 불사, 죽지 않는 삶이 구현된다고 필사적으로 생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만드는 세상은 인공지능이 완성되는 그런 세상이다. 이 사람은 특이점을 말하고 있는데 특이점은 바로 내가 언급한 인공지능이 완성되는 그 시점을 말한다. 인공지능이 비약적으로 발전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기점. 거기에는 인간에 의해 통제가 불능해질 수도 있는 상황을 암시하고 있다. 이 사람은 그 시점을 2045년으로 잡고 있다. 지금부터 27년 후이다. 멀게 느껴지는가? 기계의 인간화가 완성되는 시점이다.
머리에 칩 처박는 것, 또 컴퓨터에 mind uploading 좋아하는 사람은 일론 머스크이다. 일론 머스크는 인공지능의 뛰어남에 생물학적 인간이 너무 열등하므로 경제적으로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 생물학적 지능과 전자지능을 합쳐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자신이 말한 화성 로켓을 성공적으로 발사한 사람이다. 사실 여기서 economically라는 말이 나오는데 나는 설마 하면서 사전을 찾아보았다. 맞았다. 경제적으로 라는 뜻 이외에는 없었다. 그러니까 이제 인간의 몸 자체가 경제적으로 가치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와, 정말 세상 놀랍게 변화해가고 있다. 어쨌거나 이 두 사람은 자신이 말한 것들을 실현시킬 수 있는 지구의 사람들이다. 자, 이래도 이런 것들이 먼 상상 속의 이야기인가? 이거 진짜 진짜 실화다. 여러분들이 너무 코앞의 일상에만 빠져 그저 오늘도 나만 숨쉬고 잘 살고 있으면 오케이 하니까 스님이 줄줄이 줄줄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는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결론은 25년쯤 후에는 기계의 인간화와 인간의 기계화가 완성된다. 그러면 결국 이 지구상에는 기계만 남게 된다. 그리고 모든 존재들은 모두 컴퓨터상에서 살게 된다. 마음이나 정신을 향한 출구 같은 것은 있을 수가 없다. 아니, 사람들이 그때는 그런 개념조차 가질 수가 없을 것이다. 완전한 감옥이 완성된 것이다. 그래서 지금이다. 지금밖에 시간이 없다. 탈출할 시간. 레이 커즈와일이 불사를 향해 달려가고 일론 머스크가 화성 로켓과 인간 머리에 칩을 처박는다면 좋다. 그러면 아눌라, 붓다의 제자, 나도 3단 로켓을 발사하겠다. 욕계 탈출, 법계 진입 3단 로켓. 목적지는 화성이 아닌 법계, 고통 소멸의 니바나 행성. 인간들이 물질화, 기계화돼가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 급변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미아가 되지 않으려면 레이 커즈와일이 불사가 되기 위해 악착같이 생을 유지하려고 하듯 우리는 악착같이 깨어있는 관찰자, 주시자의 주파수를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한 스피노자처럼 우리는 사띠노자, 사띠행자가 되어야 한다. 매 순간, 마지막 순간까지 올바름을 놓쳐서는 안 된다. 왜냐? 설사 세상이 멸망해 월드 사이클이 바뀌어도 업종자는 사라지지 않고 다시 행위자에게 돌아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지금 수다원과를 얻어야만 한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수다원과를 얻으면 저 물질화된 인간들이 만들어 놓는 늘어진 시공간의 매트릭스에 갇히지 않고 직접적으로 붓다의 가르침이 있는 그런 시공으로 태어난다. 그러면 최대 7생 이내에 완전한 고통소멸, 니바나를 얻어 인간 세상 안녕을 고하게 된다. 어때? 매력적인 프로젝트 아닌가? 불사를 원하면 레이 커즈와일 쪽으로, 화성으로 이주하고 싶으면 머리에 칩 쳐박고 일론 머스크 쪽으로, 매트릭스 탈출, 감옥 해방, 고통 소멸을 원하면 아눌라 쪽으로 움직여라. 나의 3단 로켓은 1단은 수다원, 2단은 사다함, 3단은 아나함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내 목적을 분명히 하면서 이 법문을 끝내고자 합니다. 사실 내 전공은 위빠사나인데 왜 위빠사나 해야 하는가를 설명하기 위해 경도 설명하고 세상 이야기도 또 영화 이야기도 했습니다. 이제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법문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위빠사나 이야기로 들어갑니다.